예, 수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혼자 빨리 가는 게 아니라 함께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혼자 빨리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제목으로 계속 묵상했습니다. 자, 우리는 어제 바울이 이제 오순절 전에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고자 그 밀레투스에서 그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그러니까 에베소의 제자들, 뭐 장로들, 리더들을 만나는 그런 장면을 통해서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아주 중요한 고백을 우리가 살폈는데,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렇게 이제 유언과도 같은 이 언급을 하는 이런 부분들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한 사람이 평생을 그 믿음의 길을 걷다가 뭐 실패하기도 하고 감동하기도 하고 그 순종의 결과 열매를 맺기도 하고 불순종의 그런 어떤 채찍을 맞기도 하고 이런 걸 보면서 온 일생을 통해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더더욱 분명하게 알게 된 이 자기의 그 이 분명한 이 경험을, 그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의 지체들을 불러서 나누는 이 부분의 이야기가 적어도 에베소 지체들을 다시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전하는 그런 말이었기 때문에 마치 유언과도 같았을 것이고, 그래서 교회와 리더들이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식의 삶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무엇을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지, 그래서 그런 핵심적인 부탁들이 들어있는 거를 잘 우리가 분별하고 새겨들을 필요가 있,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핀 것은 바울이 밀레도로 온, 밀레투스로 온 리더들에게 자신이 걸어온 사역의 길, 이제 이 제자들이 걸어가야 될 길에 대해서 꽃길이라고 포장하지 않고 적어도 이 세상에서는 눈물과 고난이 있는 길이다라는 그런 것과, 그리고 성도가 할 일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 말씀과 부르심의 길을 걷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전하는 것을 우리가 살핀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십이 절을 계속 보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바울의 말을 잘 보십시오. 바울은 지금 드로아에서 설교를 듣다가 졸다가 죽었던 청년까지 살려냈던 아주 최고의 능력자잖아요. 근데도 지금 그가 하는 말은 뭡니까? 그가 예루살렘으로 가긴 가는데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과 같이 이렇게 신령하고도 위대한 사람도 내일 일을 모르는 거예요. 바로 오 분 뒤의 일을 모르고 그러고 가는 겁니다. 다만 성령께서 주신 마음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사명이 있고 비전이 있으니까 그 길을 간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길이라는 게 바로 이러는 거예요. 진정한 믿음의 길은 뭐 기도만 하면 이 사람이 뭐 뭘 할지가 다 보이고 뭐 이 사업을 하면 어떻고 뭐 이걸 하면 어쩌고 이런 게 아니라, 그렇게 뭐 미래를 다 알고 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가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그래서 그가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늘 말하는 것처럼, 그래서 성경에 같이 하나님이 그 백성들이 살기를 원했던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도리를 따라 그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의 길이죠. 여러분, 사람이 오 분 뒤의 일을 안다면 아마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아무튼 기적 같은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이 세상을 다 이 정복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의 내일을 알려고 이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무당 찾아가고 점집을 찾아가고 뭐, 어? 심지어 교회를 다니는 그 교인들이라고 해도 결국은 예언을 찾아다니고 이러는 게 뭡니까? 결국 하나님이 이용해서 나의 내일을 알고 싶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집회에서 예언을 해준다고 하면 그냥 돈 싸가지고 들고 가서 그냥 머리 들이밀고 그 어떤 기도인지도 모르고 뭐 저건 뭐 예언해달라 기도해달라 줄 서는 게 그게 보통이거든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절대 우리에게 그런 식으로 미래의 운명을 알려주는 그런 점쟁이가 아닙니다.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그러니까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는 거는 뭐라는 거예요? 네가 가는 이 길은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다. 이 길을 계속 걸을 때 결박과 환난이 있을 것이다. 계속 말씀해 주고 있다, 그 말인 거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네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할 거다. 잘 된다. 복 받는다. 예루살렘에 가면 내가 너를 도와서 아주 크게 뭔가를 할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인들이 알고 가야 되는 길이 바로 이런 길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 환난이 올지, 언제 결박이 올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거예요? 말씀의 가치를 따라 우리가 이곳에 부름받은 빛된 모습으로 뒤로 물러서지 않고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그 말씀 붙들고 앞으로 나가는 그런 삶이 그리스도의 삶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가 바울이 굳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이유를 말하는데 뭡니까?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거 사명 얘기하죠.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증인된 삶을 마치려 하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도 저도 지금 똑같은 증인이잖아요. 나의 삶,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이 구절대로라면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환난이 분명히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를 앎에도 불구하고 가고자 하는 이유는 뭐라고요? 사명 때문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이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이 사실. 너희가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이 땅에 왔다. 하나님이 그를 보내셨다. 그로 말미암아 이제 새 언약이 시작됐다. 이거를 증언하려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비록 개종 초기에는 도저히 유대인들이나 유대 기독교인들과 말을 섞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잖아요. 그가 아주 막 유대 그 기독교인들에게서 막 핍박하던 자였기 때문에 그가 변화되고서도 만나기가 힘들었고, 그리고 변화가 돼버리고 난 다음에 유대 율법주의자들과 부딪혀가지고 어떻게 섞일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죠. 그래서 아라비아로 가서 삼 년, 또 고향 길리기아에 있는 다소에 가서 십 년 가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로서 활약을 시작을 했죠. 그러나 이런 사실을 보면, 예루살렘으로 굳이 가려는 이 바울의 의도를 보면 그 가슴 속에는 항상 자기와 똑같았던 그 이 동족, 이 유대인들을 향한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를 만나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은 그 마음, 이 진실을 알리고자 했던 이 너무너무너무 간절했던 그 마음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외국을 돌아다닐 때도 항상 회당을 먼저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동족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위협하고 협박하기 전까지는 어쨌든 이 복음을 계속 전하려고 그렇게 애를 쓴 거죠. 그러니까 뭐 굳이 가지 않아도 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일을 감행하는 가장 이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이 구절인 거예요. 이 구절이 바로 우리의 존재의 이유를 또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 속에서 이 셀이라는 영적인 가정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이 사역을 우리가 포기할 수 없고 우리가 이것이 어렵다고 비켜갈 수 없는 그 부르심의 분명한 이유인 거죠. 그렇게 보면 사람에게 절망스러운 일, 뭐 위협이 되는 일이 많냐 없냐, 뭐 나를 실망시키냐 아니냐, 뭐 환경이 어렵냐 쉽냐, 뭐 나를 환영하냐 대적하냐, 이런 문제는 우리가 받은 사명을 이루는 데 있어서 그거는 장애가 될 게 아니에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장애가 있으니까 그 장애를 우리가 뚫어낼 수 있도록 보냄을 받았는데 그런 장애물 때문에 우리가 멈춰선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생명은 소중한 거지만 이 사람이란 존재는 또 그래요. 구걸에서 생명을 연명하는 비겁한 삶을 힘들어합니다. 또는 내가 살아가야 될, 오늘 내가 눈을 뜨고 이, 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나가야 될 사명이 없는 삶을 살아갈 때 굉장히 힘들어하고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가장 힘을 빼고 절망하게 하는 게 뭡니까? 내가 오늘 이 잠을 깨고 일어날 꿈이 없다라는 거예요. 생명을 주고도 바꿀 그런 목표와 사명을 가지는 게 바로 사람을 살맛나게 하고 힘이 나게 하는 거죠. 많은 대가를 받지, 받지 못해도 이 사명이 있으면 사람들은 일어나고 그 사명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사람이 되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앞에 다가오는 시험, 환난 이걸 두려워할 게 아닙니다. 꿈이 없는 걸 두려워해야 됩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 특히 정말 여러분의 일생을 통해 생명까지도 바칠 수 있는 이 사명을 여러분 찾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그래서 뭔가를 열심히 하려 하기보다 내가 이 일을 위해 살고 이 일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내가 목숨 걸고 지킬, 내가 이, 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나아갈 그 사명, 그 가치를 여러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상황과 환경이 여러분을 그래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결단과 선택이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결정하는 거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좀 큰 꿈을 꾸시면서 주어진 환경과 상황을 이겨가는 정말 히스토리 메이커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의 내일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몰랐지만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받았던 그 사명, 증인된 사명을 위해서 믿음으로 나아간 거죠. 그러면서 교회들에게 부탁합니다. 이십 장 이십팔 절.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 여러분 이거 이 구절 잘 새겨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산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맡기셨는데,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자유할 수 있으나, 그러나 마치 갓 자녀를 이, 이 가진 이 부모들이 자신의 모든 삶을 절제하고 그 생명에게 희생하고 사랑하고 보살피듯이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뭐, 뭐 술, 담배를 비롯해서 또 이 세상에 어떤 것이든 간에 뭐 내가 뭐 지옥 가는 일 아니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부르신 성도로서의 삶. 지금 이 이야기, 온 양떼를 위해서 너의 모든 삶, 너의 생각, 너의 말을 삼가라. 조심해라. 하나님이 피로 산 생명을 너에게 맡기셨다. 이 얘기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자녀가 어떻게 보면 많은 것보다 둘, 셋 정도 돌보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영적인 이 가족이라고 할 수 있는 셀도 이 셀 속에 리더는 한 명인데 뭐 구역원들이 뭐 셀원들이 수십 명씩 되는 그런 것보다는 그 중심에 선 셀 리더들이 같이 제대로 좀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섬겨갈 수 있을 만큼의 숫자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정말 영적인 부모로서 정말 우리의 부모님들이 자녀를 세워가듯이 우리 셀 식구들도 그렇게 정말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구성도를 가지는 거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새 언약 공동체를, 이 교회를 혼자 잘난 사람들, 왕이나 선지자가 그렇게 이끌어가게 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셔서 모두가 함께 갈 때 바르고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세운 거죠. 여러분, 출애굽 이후에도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 때 왕이나 뭐 황제나 뭐 어떤 사람을 세우지 않았어요. 뭘 줬습니까? 하나님의 법도. 법도를 주신 거. 하나님의 나라는 법치 국가입니다. 그 법도를 주셔서 그들이 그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에 있어서 누군가 한 사람이 뭐 최고가 돼가지고 뭐 그냥 다 휘어잡고 영웅처럼 끌고 가는 그런 게 교회가 아니고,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도록 함께 약속을 지키고 함께 걷는 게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혼자 가면 뭐 굉장히 빨리 가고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실패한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함께 갈 때는 더디고 굉장히 늦어지는 것 같아도 이 우리가 함께하는 이 마음이 결국엔 우리를 끝까지 우리, 우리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시는 곳까지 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진정한 시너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셀 사역을 감당할 때도 어떤 사역을 감당할 때든지 리더와 인턴 그리고 동역자 한 사람, 그러니까 한 셀 속에서 이 세 사람이 한 영적인 가정을 구성하는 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각 한 사람씩 어, 누구든 어쨌든 어, 내 다음 생명을 세우는 그런 영적인 부모로서의 우리가 한 그룹이니까 한 사람씩만 세워가도 벌써 한 여섯 명 정도가 한 셀에 그렇게 구성될 수 있잖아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숫자가. 그래서 일 년에 처음 이 사역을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서 양육하던 그 세 명이 이제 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게 돼서 또 다음 사람을 낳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연말쯤에 되면 이, 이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이 순서, 순서대로 말하면 한 아홉 명 정도가 어떤 셀을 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정상적인 어떤 숫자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또다시 이제 이렇게 배가가 될 수 있도록 또 셀을 다시 이제 이렇게 쪼개고 그런 식으로 계속 그렇게 이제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생명들이 바로 하나님이 당신의 피로 사신 존재들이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 생명을 감당하는 이 일을 그렇게 한 해마다 감당해 간다면, 뭐 소위 말하는 뭐 배가 운동, 배가라는 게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교회당 안으로 사람들을 그냥 많이 몰아넣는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그런 사람들을 세워가는 것이 진정한 배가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만 한다면 충분히 우리가 한 해 한 해 우리 교회가 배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십구 절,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어디에 대한 겁니까? 교회 밖에서 다가오게 되는 핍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교회 안에서 벌어질 일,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벌어질 일들을 말하는데 사나운 이리들이 들어와서 양떼를 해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바깥 요소가 교회를 공격하는 일들이 에, 있는 데가 있죠. 핍박이 있고 지금도 우리가 이 뉴스를 들으면 자주 듣습니다. 근데 이제 적어도 법치국가, 뭐 민주주의 국가, 자본주의 국가들 속에서는 그렇게 막 교회를 그런 식으로 밖에서 막 공격해 들어와서 뭐 교회를 부수고 뭐 파괴하고 이런 일들은 드물죠. 그러니까 기독교 역사 전체를 보면 기독교가 사실 이렇게 평안하게 오랫동안 아무 박해 없이 오래 지낼 수 있었던 역사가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역사 속에. 지금 우리 시대가 그렇게 평안의 시대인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생성 때부터 보면 뭐 끝없이 교회는 공격을 받았고 정말 수많은 순교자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었죠. 근데 오늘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물론 지구의 또 다른 어떤 우리 그 다른 나라들에서는 그렇게 벌어진 일도 있습니다만, 근데 보편적으로는 어 뭐 유럽이나 뭐 미국이나 또 이런 우리 아시아권에서도 굉장히 많이 정말 이런 핍박이 아닌 정말 복음이 자유롭게 전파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그런 교회 안에 뭐가 들어왔습니까? 복음이 전파돼서 흘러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맘몬의 문화, 물질주의 문화, 바알과 아세라의 문화, 음란과 개인주의를 추구하는 그런 문화들이 오히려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교회를 핍박하고 핍박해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본능을 자극해서 스스로 타락하게 하는 유혹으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작전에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무너져가고 있는 겁니다. 각 사람의 주 안에서 소중한 생명으로 존중받는 것을 넘어서 자기의 개인적인 이 영적 욕구를 추구하게 하는 거. 이게 마치 무슨 굉장히 신령한 것처럼 교회 안에서 막 이 복음과 핵심을 다 헷갈리게 해놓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게 하는 성령의 그 은사들도 자기의 자랑거리가 되고 방언을 못하는 사람들을 아주 그냥 영적인 이 무슨 이 낮은 자로 취급하고 막 이런 일들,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또 성경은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자기가 풀고 싶은 대로 막 풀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심이 담긴 성경을 바르게 배우지도 못한 그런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뭐라고 말하는지 역사적인 사실도 모른 채 감성적으로 막 다가가서 막 그냥 그냥 그 순간에 어떤 그냥 이, 이 어떤 그 감정의 어떤 그런 만족을 주고자 하는, 그래서 모든 걸 왜곡시키고 있는 거죠.
어느덧 지금 이 동성애가 이 신학, 신학교 안에 퀴어 신학이라는 이름으로 교회 안에 이 또아리를 틀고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는 이런 걸 비롯해서, 그러니까 말씀의 이 가치가 무너지면서 생기는 일들이 지금 너무도 교회 안에 아주 비일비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의 가치를, 청년들의 가치를 소통하려면 뭐 이제 세상의 것을 흉내내지면 안 될 정도로 성령과 뭐 얘기를 할, 그러니까 청년들과 뭐 얘기를 하려면 세상의 방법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교회가 지금 존재의 가치를 잃었고 목적을 잃었고 자꾸 이제 타협하고 변질돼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늘 사탄의 영적인 공격을 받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교회 밖에서 공격하는 것은 사실 금방 보이지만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성경을 가지고 뒤틀고 비틀어서 마치 에덴 동산의 하와가 사탄에게 하나님의 진심을 의심하게 하듯이 그런 일들은 사실 쉽게 이기기가 쉽지 않죠. 그 아무것도 몰랐던 정말 하나님이 처음 창조하셨던 그 사람들도 속았으니까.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진심을 전하는데 그 하나님의 진심을 의심하게 하고 어, 그 진심이 담긴 성경을 보지 못하게 하고 또 어쩌다 보면 그 다른 의미가 있는 것처럼 이간질하고 이런 일들이 오늘날 우리 교회당 속에 너무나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와 성도는 늘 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대로 깨어서 이 교회의 정체성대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따라 힘써 이 말씀의 가치를 따라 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무엇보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우리가 바르게 만나야 되고 그래서 그의 뜻하시는 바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바울은 그런 사실을 깨달아 장로와 리더들에게 이 생명들이 하나님의 피로 산 그런 백성이다라는 걸 깨닫게 하면서 그래서 그들을 함께 책임지는 삶, 함께 가는 삶이 성도의 길이다라는 것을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교회에 와서 혼란케 하는 존재들이 누구겠습니까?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어, 나를 잘나게 하는 게 하나님이다. 이런 식으로 속이는 그런 존재들이겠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혼자만 잘 사는 성도란 여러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성경적이지가 않아요, 그건. 영적인 연약한 지체들을 함께 책임지지 않으면서도 어, 자기는 뭐 사업과 직업과 모든 게 잘 풀린다. 어, 하나님의 뜻으로다가 살아가고 있다. 이런 성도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 교회 속에 많은 사람들이 에, 교회 안에서 게스트, 손님처럼 자꾸 살려고 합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 정말 부탁하신 이 일을 감당하는 호스트, 주인이 되려고 하지 않고 그 교회 속에 늘 손님처럼 대접받기를 원하죠. 그래서 요즘에 그 가나안 성도들이라고 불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가나안 성도, 그 거꾸로 읽으면 안 나가 성도, 교회 안 가, 이런 성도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의 비리를 받고 부족함들을 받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는 같이 갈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뭐 혼자서도 충분히 바른 신앙을 갈 수, 가, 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하나님의 그 공동체를 떠난 사람들이죠.
어떻게 보면 워낙 교회들이 타락하고 뭐 부정부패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근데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러니까 복음의 가치를 놓고 보면 그들 또한 함께 가게 하신 이 교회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도 싫다 그러면서 떠나는 거 아니에요? 아주 이기의, 이기적 현상의 극치라고도 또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그런 자기중심적인 그 이 손님들로 가득 찬 교회에서 어, 자기도 그런 대접을 받으려고 했는데 못 받으니까 어, 나 상처받았어 이러면서 떠나겠다, 그거 아닙니까? 나는 교회를 떠나지 하나님을 떠나잖아 이런 말 하면서 결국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그런 이기적 게스트들이 가득 차서 나를 부르신 것이고, 예? 이 교회 속에, 그러니까 이 어두운 교회 속에, 그러니까 어둡다는 게 교회가 어둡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두운 그 모습, 정말 형편없는 모습대로 우리가 이 땅에, 이 땅에, 이 교회 땅, 교회 안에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정말 빛으로 서로 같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주인된 마음을 가지고 교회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 되려고 노력하고 우리를 방해하려는 사탄을 대적하고 그러면서 자신을 희생하고 힘써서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냥 손님 대접만 받기를 원하고 어, 다른 또 다른 그런 손님 대접을 받기 원하는 아주 이기적인 그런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겠다. 나는 가나안 성도다. 이건 참 심각한 겁니다. 어느 공동체든 구성원들이 책임은 회피하고 혜택만 누리라는 그런 공동체는요, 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손님을 찾으는 게 아니라 가족을 찾으십니다. 영적인 아비를 찾으시는 거예요. 이 열방 속에서 그렇게 이기적인 손님으로 가득 찬 그런 마음, 이기적인 그 이 욕심으로 가득 찬 영혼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그 의도와 하나님의 진심을 알려서 함께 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는 게 바로 하나님이죠. 자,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어, 여러분은 교회 속에서 손님처럼 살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이 이 교회를 그 피로 맡기신 그런 이 주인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삶인지 좀 잘 되돌아보시고, 우리 정말 한 교회를 우리가 모였는데 주신 이 사명 앞에 우리가 힘써서 함께 힘을 모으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지금까지 교회를 다녀오면서 정말 이 교회가 나의 가족과 같이 함께 책임지고 생명을 세워가는 곳이라는 사실을 알고 함께 연결된 생명들에 대해서 그런 영적인 가족의 사랑, 가족 애를 가지고 살아왔는지, 아니면 그냥 친숙한 동호회처럼 편하면 만나고 불편하면 대충 지내거나 또 감정적으로 상처받으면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냐 이런 식으로 확 떠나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오지는 않았는가 좀 되돌아보십시다.
바울의 유언과도 같은 이 중요한 이 부탁 속에 분명히 성도들은 하나님의 피로 산 존재요. 리더들은 그 하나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 세워가는 존재다라는 우리의 이 존재 정체성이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의 진심을 외면했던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아버지와 끊어졌던 그 관계를 연결된 관계로 나아가게 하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됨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교회를 다니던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와 해야 할 일은 바로 이런 것이다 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그런 사명자, 증인, 호스트가 되어서 십자가의 혜택만을 바라며 온 그 게스트, 손님들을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는 하나님의 진심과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만날 수 있게 하는 그런 귀한 빛과 소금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때 그냥 혼자서 무엇을 하면 빨리 일이 진척되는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혼자서는 절대로 이 사명의 길, 하나님의 우리를 이끄시는 이 길을 따라 멀리, 그러니까 끝까지 갈 수 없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이 어느 험하고 높은 산을 이제 강추위가 몰려오는 그 추운 겨울날에 이제 친구와 함께 넘어가고 있었는데, 가다가 이제 길가에 쓰러져서 얼어 죽은, 얼어 죽어가고 있는, 죽진 않은 그런 거의 뭐 그런 사람을 발견한 겁니다. 근데 이제 그걸 보고 한 친구는, 야, 저 사람 살리려다가 우리도 이 강추에 얼어 죽는다 그러면서 먼저 가버렸어요. 근데 다른 한 친구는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을 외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들쳐 업었습니다. 업고 가게 됐는데, 그러니까 눈이 덮이고 꽁꽁 얼어 혼자 가기도 힘든 그 산길을 거의 정신을 잃은 사람을 업고 가게 되니까 어떻게 했어요? 정말 곧, 어, 이 곧이라도 뭐 숨이 넘어갈 듯한 그 어려움 속에 땀을 뻘뻘 흘리며 이제 그 사람을 업고 걸은 거죠. 근데 그렇게 땀을 흘리며 막 열이 나니까 얼마 전 그 길에 쓰러져서 동사 직전에 있던 그 업힌 사람의 몸이 녹으면서 오히려 두 사람이 함께 이제 살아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쯤 깨어난 사람을 부추기고 함께 이렇게 힘겹게 길을 가던 중에 봤더니 길가에 완전히 동사에서 죽은 사람을 발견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 얼마 전에 그 어려운 사람을 보고도 다 같이 죽을 수 있다, 야, 야 먼저 가야 돼 이러면서 혼자 갔던 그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기 원하십니까? 인간의 생명은 홀로 존재할 수 없는 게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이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함께 걷는 이 길이 쉽지는 않겠지만 그런 힘겨워 보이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오히려 우리 서로의 생명을 보호하고 서로 배려하며 돕고 헌신하고 희생하며 함께 나갈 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계신 곳까지 끝까지 함께 가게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다, 힘이 있다라는 사실 잊지 말고 교회 안에서 한 생명 한 생명을 하나님의 진심을 품을 자로 자라게 하는 그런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당신의 생명을 주어 우리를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로 연결시켜 주셨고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교회의 몸이 되게 하셨는데 이런 정체성에 대해 무지하여 여전히 나 중심적인 삶을 살며 교회를 혼탁하게 하고 세상의 것 닮아 살아가게 하던 삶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몸에서 각 부분이 소중한 이유는 전혀 다른 모든 것들이 함께 존재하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나의 나됨을 너무 교만하게 드러내거나 나의 해야 될 도리를 너무도 쉽게 포기해버리는 그런 삶이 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 잊지 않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빛을 발하며 열방 속에 그 하나님을 알리는 열방의 제사장다운 그런 삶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믿음의 길은 혼자 빨리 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구원받은 이들과 함께 가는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정말 오늘도 내가 보내받는 삶에서 곳곳에서 함께 걷고자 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그 길로 인도하시고 이끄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